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케이 도마뱀 붙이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개요, 상세, 사육, 기타로 되어 있습니다. 분류는 동물계, 척삭동물문, 파충강, 뱀목, 도마뱀 붙이 하목, 도마뱀 붙이 상과, 도마뱀 붙이과, 도마뱀 붙이 이아과, 도마뱀 붙이속, 토케이 도마뱀 붙이입니다. 일. 개요. 토케이 도마뱀 붙이는 도마뱀 붙이의 일종으로 이름의 유래는 토케이 토케이 하고 울어서 토케이 도마뱀 붙이라고 한다. 국내에선 영어 명칭인 토키 게, Tokay gecko로 유명하다. 학명에서 알 수 있듯 도마뱀 붙이속의 모식종, 모식종이다. 이 상세. 인도네시아와 태국, 베트남, 필리핀, 방글라데시, 인도, 네팔 등 열대 아시아계, 아시아 거의 전역에 서식하며 하와이에도 도입되었다. 거미, 전갈, 지네, 곤충 등을 잡아먹지만 경우에 따라 핑키나 작은 새도 잡아먹는다. 머리부터 꼬리까지의 길이가 평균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다른 도마뱀 붙이 종류보다 덩치가 월등히 큰데다 본디 호전적인 성격이기도 하고 야생 포획에서 매매되는 개체가 많은 탓에 사람이 만진다 싶으면 입을 쩍 벌리고 위협하며 종종 물기까지 한다. 물려도 그런가 보다 싶은 볏도마뱀 붙이 같은 종보다 크기가 크고 날카로운 이빨도 있어서 물리면 십중팔구 피를 볼 정도. 야생 개체는 서식 환경상 필연적으로 바이러스와 세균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물릴 경우 감염 위험은 덤이다. 브리더를 거쳐 여러 어려서부터 사람 손을 탄 개체는 조금 덜하다고는 하지만 종 자체가 워낙 호전적인 탓에 도마뱀 좀 키워본 사람들도 농담과 애증삼아 저런 악마 같은 것들이라고 부르는 종류. 국내에선 악마의 자식 또는 악마, 아, 지옥 도마뱀이라고 부른다. 물론 키우다 보면 조금은 온순해지기는 하나 어쨌든 성질은 정말 더러운 편이다. 몸이 감싸진 상태에서 물면 기절한 상태로 몇 시간을 버틴다. 최대 사십팔 시간도 버틴 적이 있다. 억지로 떼어내려고 하면 이빨이나 턱을 다칠 수 있으니 장갑을 끼고 물렸다면 장갑을 벗어서 사육장에 넣고 맨손으로 물리면 망한 거니깐 기다리자. 이는 뱀에 대한 본능적인 방어작용으로 뱀에게 휘감긴 상태에서 삼켜지지 않으려면 물고 놓지 않아야 하기 때문이다. 상태가 좋지 않은 개체는 이 경우에서 너무 흥분하여 그대로 죽는 경우도 있으니 조심할 것. 서식 지역이 광범위하고 개체수도 매우 많지만 식용, 전유, 전통 약재 등으로 남획이 꽤나 심한 종이다. 특히나 에이즈나 말라리아 치료제로 밀렵되고 있었다. 대다수 국가에서 포획 금지종이 되었고 결국 이천십구 년 팔월경에 사이테스 부속서 이 급이 확정되었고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말린 토케이를 한약으로 사용이 불법화되었다. 필리핀에선 십이 년 이하의 징역형까지 내릴 정도. 사육. 표범 도마뱀 붙이, 볕 도마뱀 붙이, 푸른 혀 도마뱀 등과 같이 인기 많은 애완 도마뱀 중 하나로 원산지에서는 발에 채일 정도로 흔해서 예전엔 삼만 원가량 되는 저렴한 금액에 구할 수 있었지만 사이테스 이 급에 등재된 이후 팔만 원대로 올라서 더 이상 저렴한 도마뱀이 아니다. 사육 번식 개체들도 있는데 이들은 채집 개체보다 비싸다. 사육 번식 개체는 개체 변이도 다양한데 희귀 정도에 따라 십만 원대에서 비싸면 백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기도 한다. 전반적으로 튼튼한 편이지만 상기된 대로 호전적이고 사나운 성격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종이다. 핸들링을 하기보다는 관상용으로 길러지는 편. 남획으로 고통받고 있으니 사육 번식 개체를 찾을 것이 권장되고 있다. 사육 환경 또한 덩치에 맞게 다른 도마뱀 무치보다 큰 사육장을 갖춰주는 것이 필수. 습기를 유지하기 위해 물그릇을 두거나 분무를 하자. 최적 온습도는 온도 삼십 도, 습도 칠십 도. 사. 기타. 어느 정도 사회성이 있는 파충류로 도마뱀 치고는 나름 동료의식이 있는 편이다. 뱀에게 휘감긴 동료를 구하기 위해 달려들어 깨무는 모습도 존재한다. 다만 대부분의 도마뱀들과 마찬가지로 수컷끼리는 싸우기 때문에 수컷끼리는 절대 합사해서는 안 된다는 건 당연하지만 애초에 단독 생활을 하는 동물이다 보니 암수 한 쌍 혹은 암컷끼리도 합사는 비추천한다. 솔방울 도마뱀, 컨닝 햄스스킨스와 함께 일부 일처제인 몇 안되는 파충류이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